자, 오늘 먹방은 이다현과 내가 먹을 묵은지 갈비찜과 엽떡 완전 개매운맛.
나
최고 매운 맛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컨셉은 이제 집에서 하는 매운맛 챌린지. 오늘 편은 바로 엽기떡볶이 가장 매운맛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왜 저희가 여태까지 안 했었냐, 이 기본적인 거를. 기본 맛도 우리가 못 먹기 때문에. 네.
우리는 빼야지.
나는 기본 쌉 가능인데?
그래? 자, 아무튼 뭐 이 가장 매운맛이야 그러면.
응.
그래서 일단은 저는 약간 좀 미리 포기선언 상태로 갈비찜도 시켜놨고요. 왜냐면 빈속이기 때문에 잘못 먹으면 정말 큰일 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치만 먹어는 보겠습니다.
네, 저부터 먼저 먹어볼까요?
네. 아유.
오호. 어때?
나는 맛있어.
맛있다고? 생각보다 그건가? 별로 안 매운가? 너 먹어봐라.
진짜?
먹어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응.
괜찮아? 별로 안 매운가? 그렇게 차이가 없나? 그게?
일단 얼굴 빨개졌고요.
와, 뭐야? 뭐야? 야, 실시간으로 빨개지네? 아, 그 정도야? 갈비찜 먹어야지. 아, 근데 매운 게 좀 늦게 온다.
하나 더 먹어봐.
어?
하나 더 먹어봐.
근데 막 그 정도는 아니야 나는.
그만 먹어. 또 화장실 가.
하지만 오늘은 매운맛 챌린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갈비찜 먹겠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먹다가 정말 큰일 날 것 같아요 지금.
무리하지 마시고 찌개 드세요.
근데 너 그거 알아? 이제 우리 다다음 주면 이사가.
어.
왜? 무슨 반응이야 그게? 어? 아무튼 여러분들 이사가 2주 안쪽으로 이제 찾아왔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새로 한 집도 어느 정도 윤곽이 많이 나왔어요.
제가 중간 점검했잖아. 어땠어? 딱 봤을 때.
그냥 남의 집 간 느낌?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완료되는 대로 저희가 또 영상 올릴 거고요. 하임이가 근데 오히려 친구들이랑 이제 떨어지잖아. 근데 막 의외로 엄청 슬퍼하지 않는 것 같다.
쟤는 적응 킹이야. 그러니까 어딜 가더라도 그 상황에 적응을 해.
저는 솔직히 하임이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나는 걱정 안 했는데? 나는 잘 할 줄 알았어.
하임이 걱정 안 해도 될걸?
응.
하임이 인싸야.
우리만 적응하면 돼.
<laughs> 나 이번 주 지정 신규분이 있었거든?
진짜.
날 지정을 했는데 신규인 거야. 처음 오신 분이.
근데 어디서 왔는지 알아?
어디서?
충남 아산.
어?
형부 팬이래.
또 나야?
부산 분이시래.
아유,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1시간 40분을 운전하고 오신 거래.
와, 나도 이단한테 아산 가면 그렇게 안 자르러 갈 것 같은데.
형부는 여기서도 안 오잖아.
여기서 잘 안 가잖아.
아, 거기 가. 난 거의 여기가 너네 가게 가서 자르는데.
어?
어?
바리깡.
아니 그거는 너가 오는, 아니 어떻게 된 거냐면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아침에 이다현이 여기 오기로 예정돼 있어가지고 오는 김에 바리깡이랑 나 수염 좀 밀게 가위랑 갖고 와라 했는데,
아니, 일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한번 옛날 감성도 좀 느껴보고 싶고, 처제한테 머리 박고 싶은 그 두 가지 마음을 왜 몰라줘?
저 형부는 좋은 환경에서 모시고 싶은 처제의 마음을 왜 몰라줘요?
얼쏘 얼쏘.
아, 근데 또 이제 야, 거기 가는데 1시간 왕복 2시간인데, 응? 너가 오는 김에 자르면 좋잖아. 근데 여러분들, 하임이가 얼마 전에 저희 지인이 저희 집에서 2박 3일 같이 놀다 갔어요. 애기들끼리. 얘기해줘, 사이가 얘기해줘.
갑자기 이모한테 가더니 엄마 아빠 연애할 때는 사이가 엄청 좋았대요 막 이러는 거야.
어머.
그러니까 이제 친구 웃겨가지고 그러면 지금은 이랬더니 지금은 사이가 조금 좋아요 이러는 거야.
아! 뭐야?
왜? 지금이 더 좋지 않아? 이랬더니 아니에요. 엄마가 아빠한테 물건 던지면서 헤어지자고 그랬어요. 막 이러는 거야. 그런 적이 없는데 하임아 너 없는 얘기는 하면 안 돼. 막 이랬다? 그랬더니 완전 단호하게 있는데 진짜 그랬는데 이러는 거야. 근데 나는 당황스러운 거야. 나는 그런 적이 없는데 언제 그랬지?
응.
언제 그랬지? 이러고 생각해봤는데 홍규가 나를 이렇게 안았어. 하임이가 또 삐진 거야.
아.
질투해서 삐졌어. 그래서 아이 또 삐졌어 이러면서 그냥 내가 장난으로 홍규한테 가지고 있던 옷 이렇게 던지면서 우리 헤어져 이랬어. 하임이가 그때 오열했거든. 안 돼! 막 이러면서.
아!
근데 그걸 진짠 줄 알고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나 그래서 나 진짜 너무 당황했다니까?
아, 너무 순수해.
진짜.
근데 정말로 진짜 장난도 웃으면서 했어. 그거를 화내면서 우리 헤어져 이게 아니고 그냥.
아 진짜 우리 헤어져! 이렇게 했다니까 진짜?
<laughs> 아무튼 우리 하임아, 엄마 아빠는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하임이 앞에서. 근데 뒤에서도 솔직히 손에 꼽지 않나?
우리가 싸우는 패턴은 그거야. 자기가 일방적으로 화가 났을 때.
왜 또 여기서 갑자기 또 제 프레임을 씌우죠? 자기가 성질 냈고 다 성질 내놓고 하면 내가 아 미안해.
내가 성질냈다고? 내가 성질냈다고? 내가 성질냈다고? 내가 성질냈다고? 내가 먼저 성질냈다고? 증인이 몇 명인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먼저 화를 내. 뭔가 자기가 실수를 했으니까 내가 화를 냈겠지.
그래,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해. 근데 나는 실수했다고 화 안 내. 화내는 사람은 당신이잖아. 그래서 내가 자기한테 성격이 더럽다고 한 거야.
<clears throat> 그건 우리 아빠한테 얘기해.
왜 여기서 아빠 얘기가 나와?
우리 아빠가 이렇게 날 만들었어.
연애할 때는 싸우면 바로 헤어져야 돼.
연애할 때 싸웠었어?
싸운 적이 없어. 근데 우리 연애할 때 이다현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 내가 통금이 12시였는데 얘가 몰래 문을 열어주고 이랬거든. <laughs>
나는 통금이란 게 있어 본 적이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처음에는 친구네 집에서 자는 거 절대 반대했었거든? 차라리 데리고 오래. 진짜 맨날 초등학교 때 한 5, 6명 데리고 와서 친구들끼리 내 방 엄청 조그만한데 거기서 막 6명이서 쪼르르 막 자고 5명이서 쪼르르 자고 그랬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이제 자는 거 허락해줬어. 네가 그냥 가서 자라.
아니, 형부는 중간이 없어?
어, 중간이 없어.
<laughs> 아니, 어떻게 데려오라 그랬다고 다섯 여섯 명을 데리고 가?
그러니까. 하임이 미래 통금 있죠. 성인까지 10시.
설마 학교도 데리러 갈 거지?
당연하지! 요즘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근데 형부가 따라다니면.
눈에 안 돼! 8시에 들어와. 막 이러면서.
안 돼, 이마에 법이야.
<laughs>
응? 아빠 삐진다 막 이러면서. 근데 부모가 되니까 우리가 또 그 부모의 마음을 아는 것도 참 많지 않아? 그래도 엄마 아빠 사랑하시죠?
네?
어?
어머니 사랑하시죠? 어머니.
한쪽은 모르겠고요.
네.
예.
맞아. 아, 참 뭐 말 못할 뭐 고충들이 또 많기야 많지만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이다은도 미용하면서 얼마나 힘들겠어.
가자! 화이팅!
맞아?
우리 다 같이 화이팅!
<laughs> 술 마신 거 아니지?
화이팅!